안녕하세요. 코인 전문 인플루언서 코잉입니다. 비트코인 시세가 대폭락을 맞은 이후 28일 22,000달러 선을 회복했다가 그리고 뉴욕 증시에 영향을 받아 다시 하락하여 20,500달러 선까지 떨어졌었습니다. 현재는 2만 달러 선에서 횡보 중에 있으나 여러 매체와 전문가들은 반등의 기회는 없고 앞으로 더욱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모비우스 캐피털 파트너스 설립자인 마크 모비우스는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아직도 매수를 논의한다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뜻이며 동시에 바닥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의미이다. 기관, 개인 투자자가 손실로 인해 더 이상 시장에 자금을 투입하지 않을 때야말로 심리가 바닥을 쳤을 때다. 그때가 바로 주식 매수를 시작할 시기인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직 긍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말이지만 현재 세계 정세와 국가 인플레이션 상황을 살펴보면 오히려 바닥에 도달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집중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암호화폐 리서치 회사 델파이 디지털은 최근 보고서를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은 결국 1만 달러 선까지 추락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고점에서 최종 저점까지 약 85%가 폭락했었던 역사가 있다. 이 모습이 반복된다면 현재 수준에서 추가로 50% 하락한 1만 달러 부근까지 떨어질 수 있다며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시장조사업체 앱솔루트 스트래티지 리서치의 공동 설립자인 이안 하넷은 2021년 비트코인이 6만 9천 달러까지 치솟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비트코인은 이번 약세장에서 13,000달러 선으로 되돌아갈 것이라는 가격의 회귀를 전망했습니다. 부정적인 전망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코드에 불과한 것, 그리고 지금의 상황이 유지되고 투자자들의 신뢰를 상실하게 되면 사실상 무가치해질 것이라며 영으로 폭락 가능성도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2년 넘게 지속되어온 코로나의 영향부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여파까지 원자재 값이 상승하고 각종 인플레이션 요소가 높아져 금리 인상까지 이루어지고 있는데 당장의 경제 전망이 밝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하반기에도 금리 인상이 될 것이라는 관측이 있기 때문에 올해 안으로 경제 침체가 풀릴 것이란 희망을 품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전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블록체인 데이터 플랫폼 크립토퀀트의 분석을 인용하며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capitulation은 세계 최대 가상화폐의 바닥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 채굴자들은 지난 한 달간 비트코인 약 23,000개를 거래소로 옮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봐도 2018, 2020, 2021년 당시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수익이 하락하고 나서 상승장이 열렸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현재 비트코인 시세가 바닥에 가까워졌다는 뜻일 수 있고 곧 상승장이 열릴 것이란 기대를 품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악재와 호재가 함께 뒤섞여 코인 뉴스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이렇게 견해가 나뉘는 상황에서 일반 코인 투자자들이 정확한 흐름을 예측하고 투자를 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 확실한 건 현재 시장 흐름에선 현물 투자로 수익을 창출하기가 매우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큰 폭으로 등락을 반복하며 전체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는 차트의 흐름 속에선 단타거래 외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이럴 땐 오히려 코인 선물 거래를 활용해보는 것도 하나의 재테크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과 하락장 어느 한쪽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닌 예측만 할 수 있다면 양방향에서 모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선물 거래는 비트코인 시세가 바닥을 찍는 순간에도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순간에도 이익 실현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만 코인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청산의 위험성을 동반합니다. 그렇기에 많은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는 판단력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코인 전문 유튜버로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나오는 1대1 문의 링크를 통해 코인 추세와 투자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수수료 50% 평생 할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는 비트겟 거래소 회원가입 링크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